공급기를 다 장착을 했고 똑바로 장착이 되는지 검수를 합니다. 자, 해봐.
검정색 당기겠습니다.
자, 검정색부터 딱 당긴 상태에서 열어볼게요. 푹 소리 들리죠?
예.
이러면은 공기 똑바로 달린 겁니다. 다 다른 색깔.
파란색.
자, 파란색 석션을 당기는 상태에서 호스를 열어봅니다. 다시 한번 못 들은 것 같다네.
예.
그렇지. 이렇게 푹 소리 하면 진공이 걸린 거예요. 자, 마젠타
당겼어.
썰별로 열리는 소리처럼.
푹 소리 나죠?
푹 소리 나죠. 예.
이렇게 나야 돼요. 이렇게 안 나면 어디 새거나 호스가 접혔다는 소리예요. 이렇게 검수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잉크 보라.
네.
잘라요. 다 자르고 난 다음에 또 한번 찍으면 돼.
손 조심하세요.
오케이.
나중에 선생님. 정렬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 정렬입니다.
오케이 해야 돼. 예. 오케이.
네, 오케이. 한 7, 8분?
아이고, 아저씨 앉자. 나와라. 빨리 올라가는 건 이제 하면서 빨아 올린다는 얘기시죠?
자, 뭘 보냐?
오, 떨어지네요 여기.
이 보시면은 페인크 호스를 보시면 돼요.
예, 예, 예.
페인크 호스가 석션이 된 페인크로 나오면서 검은색 빨리 들어가죠?
오, 예, 예, 올라가네요. 예.
그러면서 여기를 보세요. 이제 쭉 나오지.
오, 그러네요.
얘가 먼저 들어가고 얘가 쭉 나옵니다. 그죠?
아, 에어가,
이렇게 된다는 거는 정상적으로 연결이 됐다는 소리예요.
아, 색깔별로 지금 진행을 하나 보네요. 예.
검은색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칼라를 합니다. 그게 되죠, 그죠? 페인크는 여기로 다 내려가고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. 그리고 사장님은 편한 대로 하시는데 우리는 이제 앞으로 우리는 카브 안 씌우기로 했습니다.
네. 여기 맞을 것 같습니다, 저도.
막 귀찮습니다.
네.
우리는 막 이거 풀고 또 셋업할 때마다 나사 풀 귀찮아가지고 이 커버는 안 씌우는 게 나아.
이 셋업 resetter 장비는 알리에서 해야 됩니까?
알리에서 사시면 돼요.
아, 예.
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. <laughs> 저는 그냥 빨리 찾아내서 먼저 적용해서 봤는데 잘 되더라고.
예. 예, 괜찮아요.
그거 하나만 사면 돼요.
알았어. 자리 비켜주라고? 응?
아니요, 지금 보기에는 사장님은 사장님 개 키우세요?
아, 집에 개 3마리 있죠. 잡견데. <laughs> 혹한기를 거칩니다.
어쩐지 내 지금 발전 왔잖아.
저희.
지금 개 냄새 맡았네.
아, <laughs> 그래요?
개 냄새.
<laughs> 암놈이에요?
아, 암놈이에요. 아니 지금 이 말뜻은 여자 같지 않게 보인단 말입니까?
<laughs> 야, 임마.
야가 얼마나 섹시한데?
<laughs> 섹시하다, 섹시해.
섹시한데.
그리고 유지보수 관리하실 때 소비자한테 판매할 때는 sensing 울릴 때 갈으라 하고 오시면 되고요.
음, 네.
사장님이 렌탈하실 때 점검 가잖아요. 카트리지 빼보고 잉크 남아있어. 그것도 가세요. 갈고 빼고 오고 남아있는 잉크는 사무실에서 뭐 모으든 뭐 또 할 수 있어요.
아,
왜냐하면은 내가 점검 갔는데 잉크 조금 남아있는데 그거 아깝다고 그냥 놔두고 오시면 또 넣어주러 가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.
음,
같이 갈아줘 뿌리고 이 팩에 남아있는 잉크는 사무실에서 그냥 또 팩을 또 관리하시면 됩니다.
음. 아니, 부르면 하라고 한 세트 놔두고 오면 되는 거래처들은 그렇게 하면 되겠죠. 그렇게 하세요.
제일 중요한 거는 어떤 기계든 하단용 공업기는 잉크는 자주자주 갈아주는 게 헤드가 오래 갑니다.
음, 음, 음,
그거는 뭐 어쩔 수가 없어요. sensing이 울릴 때 갈아도 되는데, 그래도 미리미리 갈아주는 게 좋아요.
음,
그리고 남는 잉크는 또 사무실에 쓸 일이 있습니다. 우리가 셋업할 때도 쓰고 뭐 쓸 때 천지입니다. 나가면.
음.
어쨌든 그리고 중요한 건 야 안에 조금 남아있는 잉크가 돈으로 계산해 보면 몇백원 되지도 않아요. 그 몇백 원 때문에 내가 또 잉크 넣어주러 갈 바에 그냥 갈아보라는 거죠, 그냥.
그렇죠. 제가 누차에 우리 멤버들한테 하는 말이 그겁니다. 제일 싼 것이 잉크값이고 제일 비싼 게 인건비고. <laughs> 이거 맞아요. 지가 잉크가 비싸봤자 2만 원이지 뭐. <laughs> 그래요? 1리터에. 지가 암만 비싸봤자 2만 원이죠. 뭐 더 비싼 것도 있어요? <laughs> 판매하신 거.
우리 캐봇
아, <laughs> 캐봇. 캐봇 지금 펄스 안 하시잖아요.
3만 원대잖아.
대표님 돌아가셔가지고. 또 다른 부트가 있으세요? 캐봇.
대표님 안 돌아가셨는데요?
저기, 거기 아니세요? 펄스 대표님 아니세요? 거기?
그럼 대표님 아닌데요.
아, 그분이 아니셨어요?
그 제조사 아닙니다.
아, 지수는 따로 있어요?
제조사는 아이블록 우리 쪽이 제조사고, 그분은 그 판매죠.
아, 박갑배 대표님은, 응, 응. 유통? 아, 유통.
그것도 공식 판매점이 아니고 그냥 벌크 잉크 그냥 받아 파시는 분이세요.
음, 음, 음.
우리나라 공식 그 캐봇 잉크 총판은 여기 아이블록.
아, 오, CMI 한 번에 빨리네요.
여기 좀 더 들어가죠.
음,
쭉 들어가는데 좀 남아있어서 상관없어요. 어차피 헤드에 잉크는 야가 들어가고, 야가 들어가고 난 다음에 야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에어를 걸러주는 곳이 여기라 보시면 돼요.
예. 그렇죠, 그렇죠. 예, 그렇죠. 예. 네네네.
여기가
예.
이렇게 해서 셋업을 딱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
음.
됐네.
대표님, 뭐, 조심하세요.
됐어.
에어를 막는 거 4개씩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?